이 말을 왜 묻냐면 한국의 작전통의 제일 호야. 그리고 동시에 한미연합사에서 근무했지. 그러면 최고의 전문가 입장으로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요, 안 돼요? 그거 하나 설명하세요.
어, 반갑습니다. 우리 전 목사님께서 여기 경북이 고향이시고 저는 경주 촌놈입니다. 여러분들 뵈니까 아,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역시 결정적인 때는 육이오 때 다부동 전투.
그렇지.
우리 경북에서 다부동 전투가 아니었으면 지금 이 나라는 없습니다. 우리는 김정은이 밑에서 살고 있습니다. 항상 결정적인 때 어, 우리들이.